족발. 지금 족발. 여기 이 살코기 많이 붙은 걸 줬더니만 이 녀석이. 까꿍아, 야, 이게 살코기 더 있어 이게. 알겠지 까꿍아? 어? 그건 뼈만 있어 이 녀석아. 아이고, 우리 예빈아가 너 살코기 주라고 그래서 지금 챙겨온 건데 이 녀석이. 그 살코기도 먹어 까꿍아. 음, 이 녀석 오랜만에 족발 먹어서. 우리 예비씨, 아이고 예비씨가 지금 뭐 역사 얘기를 하다 보니까, 그래서 메르켈 총리하고 오프라 윈프리 얘기하다 보니까 오프라 윈프리가 기억이 안 나서 오프라 윈프리도 얘기해 줬어요 예비씨가. 아이고, 자기가 오늘 요즘 남원 피아노 학원 다니면서 자기가 지금 불쑥불쑥 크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막 든다네. 아이고 참, 예비씨가 중삼 되더니만은 많이 크고 있어요 예비씨가. 감사하네. 까꿍아, 까꿍아, 이거, 야, 이거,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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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를 으깨버렸네. 아이고, 이 녀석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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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족발을 많이 사줘야 되겠다 우리 까꿍이. 어이구, 아이고, 까꿍이 잘 먹네. 응. 야, 까꿍아, 이게 살코기가 더 많어. 어? 살코기 많은 걸 먹어야지 이 녀석이. 아이고, 음, 이 녀석. 아이고, 털갈이, 털갈이 거의 끝났네. 이제 등에만 남았다 이제. 까꿍 털갈이가, 털갈이가 다 끝났어요 우리 까꿍이가. 수비씨가 좋아하는 까꿍이.